하나님이 행하신 성경의 역사를 보면 하나님은 사랑하는 자가 자기 앞에 있는 어려운 문제들을 두고 기도하고 간구했을 때 이를 들으시고 합당한 것은 해결해 주어 승리하고 전진하게 하셨다. 하나님은 사랑하는 자에게 표적을 행하신다. 평소대로 행하게 놓아두면 하나님이 그를 통해 이루시려는 뜻이 이루어지지 않기 때문이다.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것이 표적이다. 누구든지 하나님을 끝까지 믿고 행하면 기적이 일어난다. 하나님은 사람들이 간구한 뜻을 이루어 주실 때 인간 스스로 이뤄야 할 일이 있으면 어떤 방법으로든지 반드시 행하게 하여 이루게 하신다. 고로 하나님의 뜻을 모르는 무지한 인간으로서 믿고 감사하며 가는 것이 지혜다. 하나님은 자신의 뜻을 이루실 때 의인도 의롭게 쓰시고 악인도 악한 날에 쓰시고 무능한 자도 무능한 대로 쓰시고 지식이 있는 자도 지식이 필요한 곳에 쓰시고 지혜자도 지혜가 필요한 곳에 쓰시고 거짓말하는 자도 거짓말하게 하여 쓰시고 담대한 자도 담대히 행할 곳에 쓰시어 그 뜻을 이루신다. 하나님은 사람들을 그 행위대로 심판하고 갚아주신다. 악을 행하는 자와 거짓말하는 자 모두 악한 날에 그 행위대로 쓰시고도 하나님의 공의의 법에 따라 악인은 심판을 받고 의인은 축복을 받게 하신다. 의로운 자는 의롭게 쓰이고 악한 자는 악하게 쓰인다. 인생을 살면서 의로운 자가 되어 하나님 앞에 의롭게 쓰이고 심판과 형벌을 받지 말고 축복을 받고 살아야 된다.